나에게 독서, 글쓰기는 취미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결단이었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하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신뢰는 만들어지는데 평생 걸리지만 무너지는 데는 단 5분도 걸리지 않는다. 나보다 더 나은 사람과 어울리세요. 그렇다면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너무 많은 일을 잘못하지 않는 한 인생에서 몇 가지 일만 올바르게 하면 됩니다. 나는 항상 내가 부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꾸준한 행동은 큰 성과를 이루게 합니다. 자책과 후회는 많이 할수록 손해입니다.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데서 발생합니다. 명성을 쌓는 데는 20년이 걸리고 그것을 망치는 데는 5분이 걸립니다. 오늘의 투자자는 어제의 성장으로 수익을 내지 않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조건 안에서 최선을 다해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자가 똑똑해지면 사회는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정보를 얻기 위해 언론을 접함으로 스승이 훌륭할수록 제자 역시 훌륭해지는 법입니다. 오늘 누군가가 그늘에 앉아 쉴 수 있는 이유는 오래전에 누군가가 나무를 심었기 때문입니다. 기회가 왔을 때 일을 하세요. 내 일생에는 한꺼번에 수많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호기가 오랫동안 계속되던 시기가 몇 번 있었습니다. 만일 내가 다음 주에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나는 뭔가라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론조사로 심사숙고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나는 넘지도 못할 7피트 장대를 넘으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내가 쉽게 넘을 수 있는 1피트 장대를 주위에서 찾아봅니다. 만일 당신이 40명의 첩을 두었을 경우 단 한 명도 제대로 알지 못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들이 주식에 관심을 보이고 있을 때 흥미를 갖곤 합니다. 하지만 주식에 관심을 가져야 할 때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을 때입니다. 평소엔 인기도 있으면서 잘 나가는 주식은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겁을 먹고 있을 때 욕심 부리세요. 남들이 겁을 먹고 있을 때가 욕심을 부려도 되는 때입니다. 기회는 위기 후에 찾아옵니다. 투자하기 전에 치밀한 계획을 세우세요. 비즈니스계에서는 백미러가 앞유리보다 항상 더 선명하다. 타고 있는 배가 항상 샌다는 것을 알게 되면 구멍을 막느니 차라리 배를 바꿔 타는 것이 생산적이다. 분산 투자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는 투자가에게만 알맞는 투자 방법이다. 썰물이 빠졌을 때 비로소 누가 벌가벗고 헤엄쳤는지 알 수 있다. 주가 변동을 적으로 보지 말고 친구로 보라. 어리석음에 동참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이용해서 이익을 내라. 습관의 사슬은 너무 가벼워서 깨지기 전까지는 느껴지지 않는다. 가격은 우리가 내는 돈이며 가치는 그것을 통해 얻는 것이다. 이해할 수 없는 사업에는 절대 투자하지 말라. 이러한 명언들은 투자, 경영, 인생관리 등 여러 분야에서 도움이 되는 가치 있는 조언들을 담고 있습니다. 버핏의 인생 철학과 투자 철학을 공부하고 따라가는 것은 당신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